자유는 눈빛이요. 이거 보면 알잖아, 의자가. 우리 어머니가 주신 저 의자. 우리 자유, ICU. 보라고. 이 양반이 이렇게 주라기 공원 만들었지만, 이거 보라고. 재앙. 이 새끼. 들어와! 이 새끼. 나쁜 놈의 새끼. 일로 와. 아, 그렇지. 막 얼마나 강직해. 생명. 여긴 얘기할 수 없지. 예수님. 그 물 한 모금 저 위대함을 어떻게 표현해서 이 물 한 모금 커피 배달합니다.
물 한 모금이 모여서 물방울이 모여서 큰 바다를 이룬다. 물방울 커피 배달합니다. 휴지의 예술이 마술이 되었네. 이 세상에서 두 번째로 멋진 카페, 영혼의 미술관, 백초 영화 오뚜기 주인공들입니다.